캄암롱 카암나이 파사 까울리 코파 사귀어요, 사귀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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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르 헤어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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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얀 부지런해요 부지런해요 부지런해요. 키기앗, 게을러요, 게을러요, 게을러요. 달러, 싸워요, 싸워요, 싸워요. 근디간, 화해해요, 화해해요, 화해해요. ความสัมพันธ์ดีใช่ก็좋아ยความสัมพันธ์เรียกว่าใช่ดีเรียกว่า좋아ยใช่ก็좋아ยความสัมพันธ์ไม่ดีใช่ก็안좋아ยไม่ดีเรียกว่า안좋아요ใช่ก็안좋아ย 사이가 안 좋아요. 썸곧 저요, 곧 저요, 곧 저요. 씨야 고장 나요, 고장 나요, 고장 나요. 콘 나이 나이 간단한 사람. 콘 레와 사람. 나인아인 래와 간단하다. 간단한 사람, 간단한 사람. 곧온 와이 복잡한 사람, 온 와이 래와 복잡하다. 복잡한 사람, 복잡한 사람. 푸우송 보내는 사람. 보내는 사람, 송, 브레와 보내다, 보내는 사람. 푸락, 받는 사람, 랍, 브레와 받다, 받는 사람, 받는 사람. 사마 송다이, 보낼 수 있어요. สา다 이래와 <목소리> 할수 있어요 보낼 수 있어요 보낼 수 있어요 ไม่สามา수 <목소리> 없어요 ไม่สามา할수 없어요 보낼 수 없어요 보낼 수 없어요 <목소리> 타파 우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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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린 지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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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 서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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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낭, 앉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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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คนไข้환자ฮันจาฮันจาหมอ의사ยศายศาเพายนั성ซองนองนเพศหญิงยอยอยอง 카우탑 난, 입사, 입사, 입사. 억작 난, 퇴사, 퇴사, 퇴사. 타이 난, 취업, 취업, 취업. 왕 난, 시럽, 시럽. ชีรบปวดอัพพายูอัพพายูอัพพายูหายปวดฟื้นฟูเขยุบเคยิบเขยิบไม่ออกไม่ออกมายมอันนาไม่ออกมา 엉 어, 마디 잘 나와요 잘 나와요 잘 나와요 봄나마 앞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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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 달랑 뒷머리 뒷머리 뒷머리. 뒷머리. 봄야오 긴 머리 긴 머리 긴 머리 봄쌈 짧은 머리 짧은 머리 짧은 머리 봄뚱 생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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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 이. 곱슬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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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디 어울려요 어 울려요 어울려요, 어울려요. 마이먹 안 어울려요 안 어울려요 안 어울려요 나 อับอับอับหลังทีทีทีโอนวีวีวีร่างอาเรอาเรอาเรทิศเหนือพุกจกพุกจก ทุกจุที่ใต้น้ำจกน้ำจุกน้ำจกที่ตะวันออกทุงจุดตรงจุดตรงจุดที่ตะวันตกซอดจุดซอดจกซอดจุด 억든 탕 출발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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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 도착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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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마 출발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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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 마이 브라이 탕 도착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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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사이, 왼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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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카, 오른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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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락, 오른손 잡이 오른손 잡이 오른손잡이, 다나무 사이, 왼손잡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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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 사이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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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 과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ความหวัง 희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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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ความผิดหวัง 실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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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ง일 많아요. เ 많아요. 일일 일 많아요. 일 많아요. ไม่ม일 없어요 일 없어요 일 없어요 파 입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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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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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 가요 ทาอยู่าอยู่ไม่ไปอังกายู่อังกายู่อังกายู่รางเลขช่ออมช่ออึมช่ออึมสุดท้าย마ม막마지막마지막사이 너, 어, 유, 너, 어, 유. 아, 어, 억, 빼, 유, 빼, 유, 빼, 유. 땀, 잘라, 유, 잘라, 유, 잘라, 유. 더 카우도, 어이, 깐, 연결, 해, 요 연결해요, 연결해요. 어, 이랍 마중 나가요, 마중 나마랍 마중 나와요, 어, 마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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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중 이 마음에 들어요. 마음에 들어요. 마음에 들어요. 많이 좋지. 마음에 안 들어요. 마음에 안 들어요. 마음에 안 들어요. 툭. 입에 맞아요. 입에 맞아요. 입에 맞아요. 마이 투박 입에 안 맞아요. 입에 안 맞아요. 입에 안 맞아요. 블럭업 조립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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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혐진수원 예 분해해요. 분해해요. 분해해요 잡 잡아요 p a 요 e y 요 왕, t a 요 a 아요아요요요요 미티왕 자리가 있어 요. 자리가 있어 요. 자리가 있어 요. 마이 미티왕 자리가 없어 요. 자리가 없어 요. 자리가 없어 요. 김. 먹어 요. 먹어 요. 먹어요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클리어 펴요 펴요 펴요, 펴요. 어. 구부려요. 구부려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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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합 กูจายูกูจายูกจายูทอปูบายูปบายูปบายูคนในประเทศภายเน발생ภายเน발생ภายนเข้าเมืองจากต่างประเทศ 해외 유입, 해외 유입, 해외 유입. 아깐, 증상, 증상, 증상. 마이 억 아깐, 무증상, 무증상, 무증상. 티츠 아, 양성, 양성. 阳성มัลติเชีย음성음성음성ตามไป따라가요따라가요따라가요ตามมา따라와요따라와요따라와요은든한어 월급 나와요 응은드안레와 월급 월급 나와요 월급 나와요 은은드한 마이 억 월급 안나와요 월급 안나와요 월급 안나와요 두 꼬마의 합법 합법, 합법, 피곤 마이, 불법, 불법, 불법. 담 다이 마이, 할수 있어요, 할수 있어요, 할수 있어요. 담말 다이러, 할수 없어요, 할수 없어요. 할수 없어요. 이브라문 <힌> 닫아요. 문 닫아요. 브라레와 문. 문 닫아요. 문 열어요. 문 열어요. 문 열어요. 문 열어요. 가리 <힌> 한국말 잘해요. 한국말 잘해요 한국말 잘해요 한국말 못해요 한국말 못해요 한국말 못해요, 못해요. 간짜라 전사두 억사 바이 교통이 편해요 간짜라 전 그래 와 교통 사두 억사 바이 그래 와 편해요. 교통이 편해요. 교통이 편해요. 간 자라 점 마이 사두 억사 바이 교통이 불편해요. 마이 사두 억사 바이 그래 와 불편해요. 교통이 불편해요. 교통이 불편해요.